자, 2점짜리 문제예요. 2점짜리 문제. 이야기한 이유가 있습니다. A와 보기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는 것을 찾는 문제고 2점짜리 문제이기 때문에 A랑 보기만 보면 풀리는 문제예요. 다른 것은 볼 필요 없습니다. A는 공공재의 수요 곡선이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, 보기 같은 경우에는 사유재의 수요 곡선이 어떻게 만들어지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, 이 여기 나온 설명들을 조금 이해하기 쉽게 바꿔보면 이래요. 공공재 같은 경우에 공원이 하나 있어요. 공원이 하나 있는데 이 공원은 누가 얼마나 이용하든지 딴 사람도 이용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공원의 수요 곡선 같은 경우에는 이 공원이 주어졌을 때 사람들이 느끼는 가치를 합산해 가지고 수요 곡선을 만들자는 거예요. 반면에 사유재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아이스크림이 있어요. 아이스크림이 있다면은 이 아이스크림이 일정량 있다면은 어떤 사람이 먹어버리면 딴 사람이 먹을 아이스크림이 없어지잖아. 그렇기 때문에 수요 곡선을 일정한 가격에서 사람들이 각각 얼마나 이 아이스크림을 사고 싶어 하느냐를 더해서, 이 수량을 더해서 수요 곡선을 만들자는 거예요. 차이가 뭔지 알겠죠? 그렇기 때문에 P라는 가격에서 DA, A라는 놈이 P라는 가격에서 Q1만큼 소비하기를 원해요. Q1만큼. 아, 1,000원이야? 그럼 난 아이스크림 3개 사 먹을래. 근데 얘보다 좀 더 아이스크림을 좋아하고 돈이 많은 B라는 놈은 아, 1,000원이면은 나는 아이스크림 7개 사 먹을래. 그래서 이 세상에 A랑 B밖에 없다면, 이 둘밖에 없다면 이 세상에 아이스크림 1,000원에 대한, 1,000원짜리 아이스크림에 대한 수요량은 10개가 되고, 그렇기 때문에 이 수요 곡선은 1,000원에 10개인 수요 곡선이 이렇게 만들어진다. 다른 가격으로 짜보면은 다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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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라지기 때문에 이으면은 이렇게 수요 곡선이 만들어지겠죠. 그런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2번을 보시면은 DA의 수요자와 DB의 수요자는 각각 P라는 가격에서 Q라고 하는 공급량을 소비할 수 있다가 아니고 각각 P라는 가격에서 Q1, Q2라고 하는 공급량을 소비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냥 Q로 줘버리는 것은 뭐의 설명이에요? 공공재의 설명이죠. 그쵸? 1번 같은 경우에는 너무 쉬워가지고 그냥 설명 안 하고 넘어갔어요. 원래 1번부터 보고 2번 넘어가야 되는데, 그래서 답은 2번이고 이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.